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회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조금 어렵고 복잡한 사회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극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유단자급 이상입니다. 딱 보면은 판이 다 정리가 되어 있고 공배도 다 메꿔져 있어서 안에서만 수순이 진행되고, 그러니까 별로 두어지는 수가 없어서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는데요. 막상 이 바깥쪽 왼쪽과 오른쪽으로 오가는 한 20수 이상의 수가 공방전이 이루어집니다. 그만큼 눈으로 풀기 정말 어려운 문제니까 틀리더라도 실망하지 않아도 되고요. 저랑 같이 확인해 보면서 수읽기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시작 전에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고요. 이 자리는 흑이 단수를 치면 깔끔하게 그냥 오른쪽에 한 집, 왼쪽에 한 집, 두 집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좀 다른 게 바깥쪽 공배가 다 메어져 있어요. 그래서 백이 여기까지 붙이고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인 차단을 못하죠. 그리고 단수도 못 쳐요. 전부 다 자충이라서 어느 한쪽을 못 두고 이 해소를 해야 되는데, 결국에 백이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서 흑은 한 집밖에 안 나면서 잡게 됩니다. 이렇게 단수는 실패가 되겠고, 비슷한 맥락으로 한 집 내는 수도 마찬가지예요. 백이 안쪽으로 파고 들어올 때 흑이 두 점을 잡더라도 백이 뒤에서 잇고 들어오면 결국에는 흑이 한 집을 낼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기 때문에 두 점을 먼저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왼쪽 집은 옥집이 되면서 또다시 두 집 없이 잡히게 되네요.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는 이렇게 이 자리를 단수를 치는 수가 거의 확정적인 것 같아요. 여기서 백이 이어주기만 한다면야 당연히 두 점을 잡아서 너무 쉽게 정리가 되겠지만, 이러면 유단자급 문제는 아니겠죠. 여기서는 백이 단수를 치고 들어오게 됩니다. 막는 수는 어차피 때려서 옥집이 되니까 실패인데요. 이을 수는 없어요. 왜냐? 백이 자리를 잇기만 하더라도 양자충에 걸리면서 다 잡히죠. 입장에서는 이 넉점을 안 떼낼 이유가 없습니다. 따내는 순간에 두 집 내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 선수예요. 선수로 넉점을 따내면서 좋아진 점은 바깥쪽 공배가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자충을 해소할 수가 있죠. 교환까지 해놓은 다음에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너무 쉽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죠. 당장 석점이 잡힐 위기니까 백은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단수 하나 선수 교환해놓고 이어가면 깔끔하게 9수 만에 흑이 살아가게 됩니다. 제가 아까 시작 전에 20수 정도 진행이 된다고 했는데 너무 싱겁죠.
그래서 백은 여기서 독한 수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바로 안쪽까지 들어오는 수입니다. 의도가 뭔지 모르겠죠. 당장 넉점이 잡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약간 스스로 죽이는 수를 이렇게 두게 될까요? 잡을 수 있죠. 넉점이고 이 궁도는 저희가 잡히는 궁도가 아니라고 배웠어요. 즉 여기를 먹여쳐도 따내면 뭐 치중갈 공간이 없잖아요. 확실하게 살아있는 궁도인데 여기서 한번 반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백이 흑이 이제 단수를 칠 때 백이 두 점을 단수를 치고요. 넉점을 때릴 때 이 자리를 가만히 붙이는 수가 백이 준비한 맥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장 환격이죠. 환격이니까 받아줘야 되는데 안쪽을 끊어가서 갑자기 흑의 집이 없어졌습니다. 뒤로 단수를 쳐도 점 단수가 선수죠. 따낼 때 안쪽으로 들어오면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흑은 어쩔 수 없이 한 점을 따내면서 이 패를 계속 버티는 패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살아야 되는 흑이기 때문에 패가 돼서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백도 만만치 않은 맥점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넉점으로 키워놓고 치중 간다. 사실 이 넉점이 함정수였던 거였죠. 그래서 만만할 것 같은 문제였지만 안쪽까지 들어오는, 파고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오히려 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여기서 흑은 이렇게 안쪽으로 빠지는 수가 문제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얼핏 보면 어정쩡한 수처럼 보여요. 다를 게 없는 게 연결하고 어차피 뒤로 이어야 돼. 단수를 쳐야죠. 똑같거든요. 단수 치고 치중 가면 결국에는 이 넉점이 또 환격에 걸립니다. 보이시죠? 단수를 치면 들어가고 때리면 먹혀서 집이 안 나는데요. 여기서 깜짝 놀랄만한 수가 또 준비되어 있죠. 이 수의 의도는 넉점으로 키워서 후절수를 노리겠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그냥 이어가게 되면 환격을 하고요. 때릴 때 대따내더라도 점이 보이네요. 한 점을 다시 끊어갈 수가 있죠. 하지만 지금 이 형태는 이어주지 않고 패로 버티기 때문에 또다시 패가 나서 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수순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잇기 전에 오른쪽 단수 한방 교환해야 되고요. 그럼 백은 두 집을 없애니까 안쪽으로 들어오겠죠. 이때 오른쪽으로 이어갑니다.
그러면 넉점을 따내는 수순이 돌아오는데 이제 보이시죠? 드디어 이 약점이 노출이 됩니다. 즉 후절수가 되면서 흑은 오른쪽에 한 집, 또 왼쪽에 완벽한 한 집. 이제 여기서는 백이 더 이상 둘 수가 없어요. 뭐 이제 키워서 뭐 치중 가는 수 안 됩니다. 깔끔하게 양쪽이 두 집이 나면서 살아있는 형태. 거의 17수까지 진행이 돼서 흑이 살아가는 완성이 됩니다. 굉장히 길었죠. 아마 오답까지 계산을 하면 20수가, 20수가 훨씬 넘어가는 한 40수 정도 되는 참고도를 다 봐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였던 것 같아요. 좀 길었으니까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당당 두 점을 잡는 수는 붙여서 자충에 걸리니까 실패고요. 막는 한 수밖에 없는데 백이 이때 넉점을 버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하지만 이어주는 수는 백이 연결했을 때 양자충이 돼서 실패니까 흑이 잇기 전에 꼭 넉점을 따내는 선수 교환 해놓고 연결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백은 두 점을 잡으면 한 집 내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흑이 그냥 살게 돼서 안쪽까지 파고드는데 이 수의 의도는 넉점을 이렇게 주고서 공간을 만들어 놓고 찔러가서 패로 흑을 공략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흑도 이 패를 피하기 위해서 패 모양을 하나 없애놓는 게 중요하고요. 결국에 백이 이제 와서 오른쪽을 두는 것은 다시 왼쪽으로 갔을 때 공간이 생겨있죠. 그리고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복사공 형태로 살아있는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백도 왼쪽부터 공략하는 게 수순이에요. 이런 식으로 삼각 모양을 만들어서 치중을 가는 게 백의 의도인데 여기서가 굉장히 또 중요했죠. 흑이 오른쪽을 이으면 백이 끊어놓고 하나 먹여쳐 놓고 냈다내고 끊을 때 후절수 같은 후절수가 아니라 패가 되죠. 패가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흑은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고 이 패를 방비하기 위해 이 자리를 하나를 꼭 교환을 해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어가서 때리는 것을 유도하고 후절수의 맥점으로 석점까지 깔끔하게 잡아서 양쪽으로 두 집을 내는 진 묘수풀이었습니다. 굉장히 긴 수순이었고 이렇게 놓아봐도 저도 헷갈리거든요. 놓아보면서 해도. 근데 이걸 또 맨눈으로 완벽하게 읽어내야 되니까 굉장히 수준 높은 문제였다고 생각했고요. 원래 보통 제가 준비한 문제가 1급에서 5급 정도 중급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문제인데 최근에 너무 쉬운 문제만 낸 것 같아서 오랜만에 어려운 문제도 준비해봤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 틀리셨더라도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는 그런 어려운 문제고요. 연습하면 또 되니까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